올해 5월 달에 이 발달장애인 특화사업장 구축 사업에 태안군이 선정됐는데 늦게나마 축하 말씀드리겠습니다. 충남 태안군은 몽산포 해수욕장 인근에 있는 현 부지, 과거에 여기가 서남중학교였다고 들었습니다. 여기에 굼벵이 곤충 사육, 건조 그러한 스마트팜 사업장을 구축해서 또 교육과 경험 이런 것들을 전수하면서 농업기술인으로 창업할 수 있도록 또 지원할 예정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충남도 그리고 태안군과 협력해서 오늘 이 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우리 중기부에서도 힘껏 돕도록 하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이번에 추진하고 있는 특화사업장 구축은 경제적 독립과 자긍심을 높일 수 있다는 차원에서 그 의미가 매우 큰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태안 그 특화사업장이 운영이 잘 돼서 전국적인 사업 모델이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고요. 이 과정에서 이제 기술 지원이라든가 판로 등 유관기관들의 적극적인 지지와 협조가 필요할 거로 보입니다. 우리 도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안에 들어있는 게 굼벵이 혈액입니다. 예, 드셔보셔도 괜찮습니다.
네, 너무 맛있네요.
24시간 추출해도 예, 안 됩니다.
맛있네요. 이게 그러면 1차 가공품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예, 원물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예, 예.
예. 아, 그럼 이걸 이용해서 이제 이런 것들을 다 만드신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전국에서 최초로 이 이마트 상생 스토어가 이제 여기서 이제 형성이 되었고, 이제 전통시장의 매출 또 고객의 방문 확대를 하는 방식으로 발전해왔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런 방식의 노하우 또 상생의 방안들에 대해서 좀 좋은 말씀을 듣고 싶어서 온 것도 오늘 큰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소상공인 정책이 훨씬 더 좀 현장과 부합하게 될 수 있도록 중기부에서 더욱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좋은 사례를 좀 듣고 저희들이 향후에 이제 정책에 반영하는데도 마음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예.
감사합니다.
벤처부에서 많은 도움도 주셨는데 이번까지 장관님 도움 좀 많이 주십시오.
예. 예.
안녕하세요. 소상공인 지급 시작했더라고요.
예.
오늘부터.
예, 예.
예.
오늘부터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침에 확인하고 또 신청하고 그랬죠.
아, 문자 받으셨습니까?
예. 예, 문자 와서요.
예.
아침 바로바로 신청하고.
괜찮아질 겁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겁니다.
풀려갖고 이렇게 세상이 도로에 살지 못 살아요.
맞습니다.
답답해서.
맞습니다. 예.
서울도 올라갈 수가 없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자주 가야 이제 막바로 물건을 사오는데 그래서 물건들도 집집마다 없고 다 그래요.
그렇습니다. 예. 저희들이 오늘부터 정부에서 지원 나가는 게 있는데 혹시 문자 연락을 받으셨습니까?
예. 예, 예. 예, 연락도 받고 신청했지.
아,
예, 감사하게 잘 쓰겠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또 요긴하게 쓰시고 기운 내십시오.
메시지가 떴더라고요. 예. 예, 다시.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어려운 때 이렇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지금 가공 기술이 각 회사마다 레벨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우리나라에. 근데 저희는 굉장히 고급 기계도 있고 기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걸 저희가 빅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거를 활용해서 플랫폼을 만든다고 그러면 일반 조그만 기업, 뭐 10명 있는 기업, 5명, 20명 있는 기업에 우리가 제공을 좀 해줄 수 있다. 전부 다 그 가공하고 뭐 우리 설계하는 소프트웨어가 전부 외산입니다. 국산은 없고. 그러다 보니까 외국 업체에서 너무 주도권을 줘가지고 그래서 그 소프트웨어 쪽에 어떻게 좀 독립을 일부 해야 되지 않겠느냐.
중기부 자체 내에서 그 AI 빅데이터를 이제 활용하기 위해서 그 운영하고 있는 플랫폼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많이 알리고 있는 중입니다. 예, 한번 나중에 한번 설명 한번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깐깐하지 않습니까? 이 심사 과정도 그렇고, 그리고 예, 엄청 깐깐합니다.
아, 예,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막 선정되게 해달라고 막 부탁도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래갖고 아니 이걸 부탁해서 될 일이냐고.
아,
<laughs> 여기에 선정되신 기업들은 진짜 존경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까 그 이렇게 있는 거 뭐 알고 왔지만 그래도 딱 막상 그 태가 있는 거 보고 너무 기뻤습니다. 정말 대단하십니다, 진짜.